토하는 까우 강변에 포근히 자리 잡은 고대 마을입니다. 마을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 시간은 멈춘 듯하고 바람과 흙내음 그리고 옛 추억의 향기가 코끝을 스칩니다. 오래된 누각 옆으로 이끼 낀 붉은 벽돌의 마을 성문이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베트남 북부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이곳은 서 있는 것만으로도 한 편의 시 같은 기념사진이 됩니다. 마을 중심부로 깊숙이 들어가면 토하 사찰이 나타납니다. 소박한 나무 건축물과 섬세한 조각들이 엄숙하면서도 정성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에는 수백 년 된 고대 불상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 베트남 미술의 소중한 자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는 국가 유적지인 토하 정자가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히 축제의 장소인 뿐만 아니라 세대를 이어온 효와 의례 그리고 공동체의 끈끈한 유대감을 간직한 곳입니다. 시끄러운 도시를 벗어나 역사의 숨결을 느끼고 싶으신가요? 토하 마을로 오세요. 조금만 천천히 걸어보세요. 마을이 스스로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준 것입니다.